안녕하십니까? 은퇴 안내자 티비의 은퇴 안내자입니다. 아, 오늘은 균형잡힌 은퇴 전략의 네 번째 아, 부분으로 모든 관계를 재평가해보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아, 나누고 싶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에게 어, 여섯 가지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스스로 한번 어, 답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자, 첫 번째, 여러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자랑스러우십니까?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신뢰하십니까? 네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평생 의지하고 싶으십니까? 다섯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고용주라면 오십 대 또는 육십 대의 여러분을 흔쾌히 채용하시겠습니까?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스스로 평가하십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제가 질문드린 그 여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대부분 긍정적인 대답을 하셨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어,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런데, 어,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쩌면 여러분은 지나치게 여러분 자신을 저평가하고 있거나 아니면 너무 겸손하신 그런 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는 이 여섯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 더 자신 있게 자신을 긍정적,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그렇게 평가해 보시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그 모든 관계를 재평가해 보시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는데요. 관계라고 하면, 어, 보통 이렇습니다. 어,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부부 관계가 있겠지요. 그리고 또 자녀들이 있으시다면 자녀들과의 관-, 관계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어, 뭐 외동 아들이나 외동 딸이 아니라면 형제 자매가 있을 거고 그 형제 자매와의 관계가 또 있을 겁니다.
또 많은 경우에 친구들이 있지요. 그래서 친구와의 관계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을 아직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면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또는 이웃들과 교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웃과의 관계, 또 여러분, 어, 동네에서, 어, 뭐 슈퍼마켓이라든지 미용실이라든지 그런, 어, 여러, 어, 그 직종에 있는 이웃들과 만나는 지역사회에서의 관계, 또 이런 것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런 부부 관계가 됐든 자녀들과의 관계가 됐든 형제 자매들과의 관계가 됐든 또는 친구들과의 관계가 됐든 이웃들과, 이웃들과의 관계가 됐건 또 지역사회 내에서의 관계가 됐건 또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됐든 그 모든 관계들을 은퇴를 준비하는 단계에서 진중하게 평가해보고 그 평가를 기초로 해서 관계를 재정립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은퇴를 하게 되면 초반에는 대부분 가족과의 관계에 조금 더 몰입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시 대부분의 분들은 가정 바깥으로 나가서 새로운 관계들을 추구하거나 아니면 잠시 끊어졌던 관계를 다시 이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관계를 평가하고 재정립하시는 단계에서 이렇게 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부부 및 자녀와의 관계, 즉 가족 관계에 대해서 빈틈이 있으면 그 빈틈을 빨리 메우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배우자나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들과 대화, 대화하는 것을 그렇게 편안하게 여기지 않거나 또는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그렇게 유쾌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대부분 상대방의 문제보다는 나의 문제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럴 때는 내가 한 번 더 입을 닫고 그리고 표정을 좀 더 밝게 하고 그리고 그 가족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그런 남편이나 아내나 또는 아버지나 어머니가 될 수 있는지 솔직담백하게 여러분의 가족에게 질문을 하시고 그리고 또 노력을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관계가 대단히 소원해 있다면 그 틈을 메우는데 그만큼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깊은 틈은 그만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메우는 데에도 시간이 그만큼 더 걸리겠죠. 또 형제자매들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이전보다 좀 더 의도적으로라도 더 자주 연락하고 기회가 있으면 선물이라도 보내주는 그런 정성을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형제자매, 형제자매의 관계는요, 특히 여러분의 부모님이 아직까지 생존해 계시다면 아마도 그 부모님이 편찮으시게 될 때 그 형제들, 형제자매와의 관계가 더 가치를 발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은퇴를 준비하시는 단계에서 형제자매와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위기, 가정의 위기가 왔을 때 형제자매와의 갈등이 훨씬 덜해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끈끈한 신뢰를 가지고 가정에 닥친 그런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친구 관계. 이 친구 관계는요, 가, 어, 가족 관계에서 얻는 만족도보다도 더 크다고 하는군요. 즉, 친구들끼리는 서로 사회적인 능력을 인정해주는 그런 관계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했던 분들일수록 이 친구 관계를 잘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친구들에게 한 번 더 지갑을 여십시오. 그리고 내가 인정을 받고 싶으면 그 친구들의 능력을 인정해 주십시오. 표현을 좀 더 부드럽게 하고 그 친구들과 좀 더 우는 낯빛으로 더 자주 긍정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해보십시오. 모든 관계는 내가 준 다음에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잘 줬다면 잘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잘 줬는데 잘 받지 못했다면 그것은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거나 아니면 아마도 내가 과거에 제대로 잘 주지 못했던 것에 대한 잠시 동안의 냉정한 평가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평가해보고 객관적으로 생각해 봤는데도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다 고 한다면 특히 친구 관계나 사회에서의 관계는 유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굳이 그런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여러분들이 낯빛을 바꾸고 여러분의 자존심을 그렇게 굽혀가면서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족 관계는 다릅니다. 부부 관계, 자녀와의 관계, 또 형제 자매와의 관계. 이 문제는 그 어떤 반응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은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여러분들이 은퇴 생활을 좀 더 보람있게 또 좀 더 성공적으로 잘 보내고 있다고 그렇게 자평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한 가지를 더 붙이고 싶습니다. 청년들과 소통합시다. 후배들에게 내 마음을 엽시다. 훈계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도 입을 다뭅시다. 그리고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을 인정해 줍시다. 청년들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은퇴자라면 아마도 여러분의 관계는 가장 빛날 것이다. 그리고 틀림없이 그 관계는요, 반드시 돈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잘 지낼 수 있는 능력을 잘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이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자, 오늘 제 여러 가지 그 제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